네, 안녕하세요. 운동 쉽게 알려주는 운동 치트키 코치 치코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스트레칭은 무조건 직장인분들이 따라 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바로 시작해볼 세 가지 스트레칭 중에서 첫 번째는 이 뒤쪽, 이 뒤쪽 근육 늘리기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엉덩이 근육, 엉덩이, 고관절을 잡고 있는 엉덩이 근육을 늘릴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 허리를 감싸고 있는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왼쪽 다리부터 들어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양손으로 깍지를 끼고 무릎 뒤에다가 감싸줍니다. 자, 주의사항 첫 번째, 잡은 상태에서 밑에 있는, 오른쪽 밑에 있는 다리가 뜨지 않게끔, 뜨거나 굽어지지 않게끔 하는 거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, 무릎이 끝까지, 끝까지 펴질 수 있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근데 이때 만약에 너무 아파서 다 필 수 없다, 그러면 점차 점차 늘려가는 거, 그게 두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자, 그러면 한쪽에 십 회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반대쪽 다리 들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양손을 무릎 뒤에 감싸고, 자, 오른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습니다. 여기까지가 햄스트링 스트레칭이었고요. 이 스트레칭 자기 전 일어나서 하루 두 번을 해주는데, 한 번 할 때마다 방금 했듯이 십 회씩, 한쪽 다리에 십 회씩, 그럼 양쪽 합쳐서 이십 회가 되겠죠. 그렇게 자기 전 일어나서 침대 위나 이불 위에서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엉덩이 두 번째는 이 둔근 스트레칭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세요.
네발기기 자세에서 먼저 왼쪽부터 시작할 겁니다. 왼쪽 무릎을 이 왼쪽 손목 있는 데까지 올려줍니다. 그 상태에서 이 왼쪽 발목을 오른쪽 손이 있는 데다가 올려줍니다. 이때 오른손을 이용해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때 무릎과 발목의 라인이 최대한 일직선이 되도록. 자, 앞에서 보여드리면 이 무릎과 발목의 라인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, 최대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자, 만약에 이게 일직선으로 하면 내가 앞으로 숙이기가 너무 어렵다 하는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밑으로 내려서 하다가 나중에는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자를 만든 후에 뒤쪽에 있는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대줍니다. 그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숙여줍니다. 이 상태로 삼십 초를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찬가지로 오른쪽, 오른쪽 무릎을 오른 손목까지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왼손을 이용해서 오른 발목을 당겨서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뒤쪽 다리는 뒤로 쭉 뻗어주고 앞으로 숙여줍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삼십 초 시작! 네, 좋습니다. 여기까지 엉덩이 둔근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세 번째 스트레칭은 허리 부분에 있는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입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고양이 스트레칭이라고 불리는 스트레칭이죠. 자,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해줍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갔다가 허리를 쭉, 그 다음에 위로 올려줍니다. 자, 이때 주의사항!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밑으로 꺾지 않도록 합니다. 만약에 너무나 과하게 꺾게 되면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 가지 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이 네발기기를 한 자세에서 귀랑 어깨를 최대한 멀리 늘어뜨려 주는 게 또 하나의 주의사항입니다. 자, 그러면 십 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일 회. 자, 십 회 같이 해보시죠. 시작. 하나, 후, 둘, 코로 마시고, 셋, 코로 마시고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습니다. 자, 잘 따라해 보셨나요? 혹시 보고만 계셨다면 꼭 자기 전, 자고 난 후에 이 두 번만큼은 해보시기 바랍니다. 공간적인 제약도 굉장히 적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혹시 하시고 나서 좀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댓글을 통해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